아씨, 이 하나만 빼줘봐 제발. 아.
We had prepared for any
오케이, skip. 새로운 사건 감지. 아, 버그였네요. 어우, 영어도 아니고 뭐죠 이거는? 네, 영어도 아닌 뭔 메시지가 있네요. 주사위 모두 RC 손상됨 선박정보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이건 왜 또 영어야? 일단은 그냥 여기 보내가지고 건강을 여기다 배치하고, 그 다음 여기서
Keep an eye on your assists, which block the effects of hazards.
수리하는데 27이 필요하다고요?
Stasis hazards prevent dice with matching values from being re-rolled. Void hazards remove dice from play.
이게 뭔 개소리죠?
Injury hazards cause health damage.
<laughs> 수리하는데
Assists automatically replenish at the rate of one assist per round.
27이 필요하다고요? 잠시만요. 여기 가봐. 굴려봐. 3개 굴리는데? 오, 잘 나오네.
If you roll a die that you like, but aren't sure where you want to use it, place it in the dice hold area while you re-roll your other dice.
주사위를 고정시키는 게 이거 말하는 거야? 아, 주사위 hold가 이거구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다시 하죠? 2는 피해야. 2만 안 나오면 존나 귀신 같은 게임이네 이거. 의사를 일단 16에다 보내고 함장은 하나 굴릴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얘 몇 개 굴리는 거지? 3개 굴리는 건가? 1이랑 3은 건강 전체 그거니까 잘 해야 돼. 자, 아니 이거 왜 못 빼 이거? 주사 이거 못 빼는 거야 이거? 아니 저거 뭐 어떻게 빼는 거야? 아 잠깐만, 이러면은 걔 조진 거잖아. 와, 첫 게임을 이렇게 조진다고? 일단 여기는 했고.
승무원들과 나의 소유지들을 들고 있다. 하지만 내가 그들을 이끌 수 없다면 우리 모두는 죽을 것입니다. 그걸 뭐 해야 해요?
자, 우리는 좋은 실험실이 많은 자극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하자. 뭐라는 거야, 미친. 얘 만약 우리가 그걸 만들 거라면 내가 살아있어야 해. 나를 위한 건강 플러스 2. 뭐야, 누구 하나 죽었는데요? 왜 셋밖에 없냐? 누구 하나가 희생해서 이 세계를 구해냈다. 음식을 하나 고르고.
With the limited supplies aboard, it's unclear if we can maintain our strength for the long trip to Mars. There is another option.
뭐야 이거?
The body of Mapia Musgrave is still in the medical bay and has been well preserved.
아,
What is more important? The mission
아까 죽은 애 고기를 먹을 수 있구나.
or our humanity?
아, 얘 이거 건강은 깎이는데 최대 건강은 깎이는 반면에 주사위는 여러 개 쓸 수 있는데? 다 같이 먹으면은 죄책감이 좀 덜해요. 예. 아니 이거는 일단 여기다 배치해서 이것부터 먼저 고치고 굴려. 와우.
I let my fear get the better of me, but the others have proven me wrong. I'm proud of how the crew has come together.
난 승무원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랑스럽다. 뭐라는 거야?
I think we might actually have a chance.
기회가 있을지도 몰라요. 자, 우린 모두 엉망이야. 우린 기운이 필요해. 모든 승무원들을 위한 주사위 플러스 1 마이너스 2, 건강이 마이너스 2 되고 선체 플러스 1. 우리 근데 왜 둘 다 건강이 없냐? 선체는 방금 고쳤으니, 아 잠깐만, 선체 체력이 1이야 이거? 이거 해야겠는데요? 경고, 이 선택은 승무원을 죽일 것입니다. 와, 안 고르는 건 없냐? 결국 죽어버리는데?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나? 안 고르면 안 돼? 전문가가 죽거나 정비공이 죽거나 둘 중 하나는 죽어.
뭐야? 왜 이래 이거? 아니 인육 안 먹으면 게임을 못 깨네 그냥.
We are prepared for any disaster. For I have
어차피 건강도 다 회복 못하는 거고 게임이. 또 버그 걸렸네 또. 얘 먼저 함정 이쪽으로 보내서 에바 쳐버리는걸. 6 나와라. Nice. 고치고 행동 완료하고 일단 얘부터 이쪽으로 보내서 dice가 똑같은 게 두 개가 딱 나오면은 딱딱 나오면은 이걸로 이제 dice 회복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얘는 안 되네? 함장은 왜 안 되지? 같은 모듈 안에 있는 건 다 되는 거 아니었어? 그 다음에 전문가도 일단 한번 해보고 데미지 2짜리니까 뭐지? 뒤지겠는데? 여기 가서 함장님이 3만 안 뽑으면 되잖아, 그지? 일단 정비공을 먼저 보내볼까? 가서 다같이 주사위 회복할까? 설마 3 나오겠냐? 어? 아니 미친 주사위가 자꾸 어디 가는 거지? 어? 아, 병 쓰레기네 이거? 이렇게 하고 의사가 굴리고 어? 유명게임에는 음식이 두 갠데? 한 번 더 굴려볼까? 어?
음식에다가 체력 회복까지 하고 다음 사람에게 턴을 맡기면은 이건 뭐 뒷사람이 알아서 하겠지. 얘가 알아서 해야지. 선체 데미지는 뭐 상관없고. 그냥 귀신 같은 게임이네. 4 이상 2개. 오야. 얘가 와서 막타 쳐야 된다. 막타만 치자. 막타를 세게 치네.
I let my fear get the better of
지원이 선체 데미지가 마이너스. 천보 2개 받자 그냥. 아, 네 그걸 왜 니가 아. 적당히 좀 하세요 제발. 이거 어떡하라고. 선체 데미지 3. 주사위 하나 더 살리고 여기에서 그럼 얘가 이제 주사위 2개 굴리면서 정비공이 이쪽으로 가서 밥을 만들면서 수리를 하면은 이거 빼줘 제발! 제발 빼! 빼 그냥 제발! 아! 셔플! 셔플! 이런 개가 또 뒤졌네?
딜이 4개나 들어와? 먼저 여기 올라가서 이거부터 고치고. 좋았다. 이런 씨. 아, 첨보 있구나. 의사가 가서 5 이상을 띄우면은 하나 고정하고 그냥 첨보 써. 얘 이제 얘가 가서 죽지만 않으면 돼. 첨보 있으니까. 네가 사람이라면 안 죽겠지? 첨보 하나 빠졌고 조졌고. 11, 16. 어? 어떻게 여기서 숫자가 더 낮아질 수 있지? 함장님 체력 많으시니까 뭐. 어? 덕테이프 붙이고 3개로다가 15 이상을 만들어야 되잖아? 아니면은 정비공이 뒤져. 아니다. 덕테이프를 붙일까? 보충교재 쓰자. 아, 16. 여기서 6 나오면은 잠깐만. 아이고 나 아씨, 이 하나만 빼줘봐 제발. 아, 일단 전문가가 가서 주사위 하나만 굴려서 살아있기만 해봐. 그래, 살아있네. 이제 의사가 굴리면서 회복. 이걸로 불 못 끄냐? 아, 저걸로 불이 안 꺼지네. 아, 씨.
The more I see of this
다 죽어. 다 죽어 그냥. 아. 어?
이게 무슨 개지랄이지? 아니 이건 좀, 야, 좀, 야, 6 4개가 문제가 아닌데? 살려면은 선체 수리해야 되네? 뭐야, 나 사용 안 하는 주사위가 있어? 아, 2짜리가 있구나. 그게 안 나오네? 이럴 바에는 이거 여기다 놓고 셔플한 다음에 7짜리 나오기, 그 7 수리짜리 나오길 기대하고, 그딴 거 없고. 씨발, 그럴 리가 없지 나한테.
I've checked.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체?
We've run out of fresh meat, but we can make more.
죽여서 얻기도 있네? 아. 씨발. <laughs>